아, 이거 스킬이 강제 그게 안 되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강제 그게 안 되네. 공격만 강제로 되나봐요. 아, 뭐야.
컨트롤 누르고 공성퇴 쓰면 될걸요?
그래도 안 되는데요?
아, 진짜요? 아, 얘는 안 닿네.
날려버렸네.
여기까지 서, 서 있어야겠네. 좋아요. 아, 느려 터졌어요. 음. 싹퉁님 열심히 한다고? <laughs> 자,
음. 아, 이거 안 되네.
무슨 마법이에요?
송곳니 하려다가 이게 꺾이는 게 잘 안 돼가지고.
어, 여기 중간에 표지판으로 막혀 있어서 그런가 봐요. 포지션 기가 막히네.
<gasps> 뭐야? 아, 이 판도 죽겠는데요?
저 궁수가 데미지가 좋네요. 지금 보니까.
우와.
대놓고 앞에다가 하나 박아버리기. 그리고 아, 이것도 안 되네. 자, 이빠는 죽지 말라고 그러면 힐 드릴까요? 아, 옆에 근데 애가 적됐네요, 이제.
예.
제, 제 잡아야겠네. 음, 잡을 스킬이 없는데.
근데 어차피 분리가 올라갈 거라서.
음, 아, 우선 힐 줄게요.
어, 빗나가네요.
어? 말도 안 돼. 어, 뭐지? <laughs> 엄청 잘 피하나 보네. 시체 먹으면 턴이 넘어가나요?
아니요, 그게 그 굴파기 턴이 안 돌아와가지고. 아, 이게 빗나가?
어?
왜 이렇게 잘 피해요?
<laughs> 다 핀, 다, 얘가, 얘가 최종 보스 아니냐? 존나 잘 싸우네.
너무 잘 싸우는 거 아닙니까?
그럼 평타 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물방 다 까여서.
아, 에이피가 없어서.
어, 자, 전 직접 올라가서 한 대 때려야겠네요. <laughs> 사다리 탈출하는 똑똑이다.
아이고.
어? 우리 둘 다 물방이 없었나? 어?
아니, 어떻게 이 판을 공격하죠?
도발, 도발됐었는데 이상하다.
그러니까요.
천재네요. 천재네.
아, 제가 최종 보스 아니야?
리얼. 아, 여기 있는 얘는 다 죽어가서 얘는 이거 쓰면 되거든요. 헛? 죽었죠?
예. Yeah.
그 다음에 불 위에 소환.
어, 어디다 쏘는 거죠?
어? 어디, 어딜 쐈냐? 어디다 쏘냐? 토템도 고장났네. 이거 왜 이러냐 또?
에?
어? 왜 미친 네온가? <laughs> 존나 잘 싸우죠? 갑옷에 뭐 있나? 아, 좋아요.
음.
네, 답답이 합성이. 아, 진짜 장비 갈아줘야 되나? 새끼 왜 이렇게 금방 죽지 자꾸? 요새?
근데 이 판도 잘 죽어요.
오! 어? <coughs>
아, 왜, 왜요, 왜요?
음... 아, 근데 이것 때문에. <laughs> 개꿀다리 개꿀따.
더 없나? 가볼까요?
잠시만요. 제라마님 아이템 하나 드리려고.
예. 아, 그래요?
제가 쓰던 거.
아, 예.
<laughs> 반전. 아니다, 이거 필요 없겠다. 이제 소스 오브 프로스트룬이랑 락룬. 헉! 옵션이 그러면 오, 댐. 좋아요.
음.
두 개씩 나눠갖고 또 줘야겠네.
아, 이렇게 꼬대기를 쓰셨어요?
네.
아, 화이팅.
<laughs> 네, 알아주시니 이제라, 이제 와서라도 알아주시니 다행이네요.
뭐, 매혹 화살 좀 쓰실래요? 저 일곱 개 있는데.
네, 좀 주시면 감사하다.
불화살도 좀 드릴까요?
네.
음.
자, 이게 그 스원브레이커인가? 여기 처음 와 되게 되게 신비로운 동네네요.
여기 좀 뭔가 퍼즐 느낌 나는데요?
여기 위에서만 갑자기 여기 무슨 약간 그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나올 것만 같은 유적지네. 자, 여기 과연 그 맹세 계약자가 있을지, 아니 맹세 해약자가 있을지.
Seen places like this in books. Never thought I would see something like this in reality.
어, 이런 장소를 책에서 봤어? 세빌이 책에서 봤대요. 세빌이 책 좋아하거든요.
오.
독서충이라.
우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머.
세빌 업데이트 됐네? 아, 사이온인 거?
어?
오, 독, 독특한 동네구만.
이게 뭘까요?
뭐요?
드렸거든요, 하나?
Eternal Artifact. 어, 뭔가 artifact인가봐요. 이따가 저기에다 비춰볼까요?
네.
This, this is the archaeological discovery of a lifetime.
올라가갖고. 아, 진짜? 세빌 왜 이렇게 좋아하냐?
고고학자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어, 뭐 작동시키면은 싸울 것 같긴 한데. 자, 세빌로 말 걸어볼까요? 세빌이 이거 뭐.
What a way to die. Down here in this darkness. Poor soul.
자, 영혼이 죽어있고, 퀘스트 보니까, 어, 뭐야. 우리는 얼마 전에 울프룸이라고 하는 그 고고학자가 여기까지 왔다가 죽은 걸 알 수 있었다. 어, 그는 이 일곱 신에게 가는 기둥을 그 연결고리를 밝혀냈고,
어, 다 기둥에 이름이 써져 있네.
네. 랄릭이 지, 랄릭이 earth, 두나가 air, 티롤 샌드울스가 blood, 조르 스티사가 fire, 브로그리가 muscle. 각자 신마다 담당하고 있는 그 기둥들과 이름이 적혀져 있나 봐요.
음.
울프룸의 도우미들이 여기에 오기를 두려워했고, 울프룸이 뭐 이상한 목소리를 들었다고. 네, 우리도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럼 이거 장치 만져보면 되는 건가요?
오, 이거 자, 저장하고 저, 저 한번 티르 샌디루스 만나러 볼까요? 네, 제 몸속 안에 걔가 있으니까.
어, 뭐야? 기둥에 그냥 불 들어오네요? 다른 것도 불, 불 들어오나?
이거 순서대로 하는 건가?
The stoutest of the seven.
어, 그런가 봐요.
순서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요. 근데 키면은 다시 못 꺼요.
어, 아, 그냥 하나씩 다 키나 봐요.
그냥 다 키나 봐요. 아, 어, 우선 얘한테 말, 얘 말 걸어볼까요?
예, 예. 제가 반대편 켤게요.
이 지구랑? 지구한테? 우선 저 이거 보, 조사하고 있을게요. 다 키기 전에.
Rallick, I used to pray to you when I was young.
어, 어렸을 때 기도했었다고?
Huh.
음,
Zantetsa, the goddess of mirth, worshipped by imps.
어, 임프한테 숭배받는 애도 있네.
굉장히 친숙한 상형 문자야?
The god of the orcs, Vrogir.
오, 오크의 신.
살펴보기 위해 살펴본다.
아마디아다.
The goddess Amadia. I never would have imagined we would be quite so close.
오, 옛날에 그 속- 속삭임을 들릴 수 있어, 들리는 거야? 어, 문자들이 좀 더,
Zorl Stissa, the scale. Well, that wasn't right.
아, 다 꺼졌어요. 아, 이거 순서 있나 봐요. 다 키니까.
네. 어, 아, 이거 알 것 같아요. 얘가 힌트 주네요.
음,
그, 세빌로 대화해보니까,
네.
그 뭔가 내용이 이제 고대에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내용이 그 몸속으로 흘러 들어오는데, 그 읽어보니까, 나, 우리의 첫 번째 영주는, 어, 힘이 빛나면서 태어났고, 두 번째 영주는 피에서 태어났고, 세 번째 영주는 바람에서 태어났고, 네 번째 영주는 불꽃에서 태어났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어, 그게 그건가 본데요?
태어났다고는 안 했지만 이제 그 순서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다음에 다섯 번째가 음, 다섯 번째 새끼들은 축복받았고, 여섯 번째는 음, 무슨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Our seventh's brood spread from earth to glen, and thus no king shall rise again.
그럼 일단 처음은 파워라는데?
네.
누굴까요?
아, 이거 우선 이걸 다시 한번 봐야겠네. 잠깐만요. 첫 번째가 힘, 두 번째가 피. 잠깐만, 어디다 적어놔야 되나? 아,
그러면은 그 브로기어가 머슬이거든요? 얘가 힘이겠죠?
그럴 것 같아요. 잠시만요.
음, 브로,
힘, 피, 바람, 불,
브로기어가 어딨지? 여기 있다.
마음이 축복받았고요. 다섯 번째는. 여섯 번째가 어, Brawn Beyond Rest? 뭔지 모르겠네.
The god of the orcs, Vrogir.
일곱 번째가 뭐지?
일곱 번째 어차피 상관없지 않아요? 마지막 거니까.
일곱 번째는 땅이에요. 아, 그래도 그 순서가 있어야 되니까 제가 여섯 번째가 뭔지 몰라서.
아, 그러면 랄릭이 마지막이겠네. 일단, 일, 일단 머슬의 브로기어 켰고요.
자,
두 번째가 누구죠?
그 다음 P가 티르 샌딜리우스예요.
아, 피예요?
블러드는 네, 제가 누를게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람이거든요.
Tircendelius, worshipped by my people.
그럼 에어?
바람이 네, 듀나네요.
두나? 그 옆에 있어요.
네, 듀나하고 그 다음에 어, 불, 불이
The stoutest of the seven. No wonder the dwarves pray to him.
졸.
티사, 조르 스티, 티사 그쪽에 있을 거. 아, 여기 있네요.
아유, 거기 있어요.
Zulstissa, the scaled god of the lizards.
자, 그 다음에 마음이 축복받았다 그랬으니까 산테사일 것 같아요.
마인드?
산테사, 산테사, 산테사.
Huh.
거기 있을걸요?
네, 켰어요.
Zantetsa, the goddess of mirth, worshipped by imps.
그 다음이 누군지 모르고 일곱 번째가 땅이니까 아마 누군지 모르는 애가 마법을 담당하는 아마디아일 것 같고, 아마디아 눌러보시겠어요?
음, 네.
마지막으로 랄릭.
The goddess Amadia. I never.
랄릭 제가 할까요?
아, 네. 과연?
자, 과연 이렇게 하면은 뭐가 될지.
Rallick.
어?
어, 어?
Well, that was right.
되나요? 뭐 되나요? 뭐 됐나요?
아니요. 뭐가 안 됐는데요? 틀렸나? 틀렸나 본데요?
머슬이 여섯 번째고,
Our seventh's brood spread from earth to glen, and thus no king shall rise again. You try to hold your focus.
어, 순서를 좀 바꿔볼까요?
첫 번째가 뭘까요?
저는 그 일곱 번째랑 힘이랑 바뀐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에, 아, 여섯 번째랑 처음에 아마디아 하고 그 다음에 브로그르.
네.
아, 머슬이 파워일 것 같은데.
그쵸. 아마디아를 첫 번째로 해요?
아, 이거 이걸 눌러봐야 되나? 잠시만요. 저 지구도 눌러볼 수 있네요. 지구 좀 눌러볼게요.
Strange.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before.
음, 본 적이 없다고?
어떡할까요?
Strange. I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before.
아, 처음에 근데 머슬이 맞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어, 아무리 생각해도 파워는 얘가 맞는 것 같고.
The god of the orcs, Rogue.
그 다음 블러드가,
아, 아, 지금 티르센딜리우스 그것까진 맞고. 그러니까 그것만 바꿔보죠. 아마디아랑 그 마인드만 바꿔보죠.
네. 음,
Tersandelius, poet and patron god of the elves.
그 다음에 바람 불이거든요. 바로 그냥 위로 순서대로 두 번 찍으면 됐을걸요.
Duna, the stoutest of the seven.
그 다음에 졸스티사.
No wonder Zorlstissa.
아닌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Lizards.
이미 했는데요? 졸스티사?
아, 졸스티스까지는 괜찮고, 그 다음에 음, 원래는 마음이 축복받는다 그래서 뭐 잔테사인 줄 알았는데 아마디아 해보고 잔테사예요. 자, 아마디아 눌러보고
It's Amadia, the mother of wizards.
어머니, 마법사들의 어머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잔테사 해보고
Ah, Zantedza, the goddess of mirth, worshipped by imps.
임프들에게 숭배받는다고?
Relic of the humans.
이렇게 하면
Well,
안 되는데요?
아, 아니네. 아, 아니네. 씨발. <laughs> 잠깐. 아, 제가 제가 얘로 대화하면서 딴 애들로 움직여봐야겠다. 봐가면서 해야겠네. 잠시만요.
Something shifts within the sculpture, and you're not
어, 이거를 누르면 눌러야 되나? 아니, 그거 그거를 조, 이거를 하고 마지막에 눌러야 되나 봐요. 아까 처음에 했던 순서대로 해볼까요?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처음에 했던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머슬, 머슬이 누구냐?
그거 근육 먼저 눌, 눌러봐봐요. 반대편에 있어서 브로그래요.
음...
우선은 세빌 떼어 떼놔서 저거 대화하게 시켜놓을 테니까. 아, 맞다. 이거 썼나 여기서?
The god of
네, 켰어요. 머슬 켰어요.
네.
다음 누구죠?
주님의 아가씨가 빛을 발한다. 첫 번째, Our Lord's base with power glowed. 그 다음에 티르센딜리우스. 어, 이 파워가 그 다음에 어, 바람. 뭔가 잘못됐나? 두나 맞는데. 음. 그 다음에 자, 요, 이것까지.
Duna, the stoutest of the seven, Zorlstissa.
그 다음에 어, 불꽃까지 하면 마음인데 다섯 번째가 마음이거든요. 걔 좀 눌러주시겠어요?
누구요?
잔테사?
Huh.
잔테사, 잔테사.
Zantetsa, the goddess of mirth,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worshipped by
아마디아 하면 되나요?
여섯 번째 여인은 Six Head Brawn Beyond the Rest.
여인이면 아마디아 아니에요?
이게 무슨 뜻이지? 근데 brawn이 뭐지? Brawn이 뭐죠? 그거 같은데 검색 좀 해볼게요. Muscle이라고? Muscle 이미 했잖아 처음에. 어? 아 brawn이 brawn이 근육이란 뜻이네.
아, 그래요?
첫 번째가 그러면은 그거였네. 아 이거 우선 아무거나 눌러봐봐요.
Our seventh brood, you try to
아무거나 눌러봐봐요.
the goddess Amadia.
아, 그럼 첫 번째가 아마디아예요?
그냥 이거 아,
Be quite so.
아마디아나 다른 애인 것 같아요. 자 이거 눌러보시고 어차피 안 되거든요. 다 눌렀죠?
Rallick.
랄릭 눌러야 돼요.
I used to pray. Well, that wasn't right.
자 아직 안 되거든요. 자 처음에 브론이 아니다.
아, 그럼 아마디아 하고 여기 세 개 탓탓탓 하고 그 다음에 세 개 탓탓탓 순서가 맞네, 그러면.
네.
그쵸?
네 그렇게 해보시겠어요?
그럼 아마디아 먼저,
타타타 해보. 네 아마디아 먼저 하고
The goddess Amadia.
그 다음에 거기,
원, 투, 쓰리죠?
네, 샌들리우스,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오면 되니까.
네.
자 켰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아 브로그르가 마지막이거든요.
그,
그 아 아닌데?
왜요?
뭐야? 잔테사 잔테사 브로그르 그 다음 그건가?
아니요, 브로그르 잔, 브로그르 잔테사 랄릭 이 순서죠.
잠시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요, 왜요, 왜요?
잔테사 브로그르, 잔테사 브로그르 그 다음 랄릭이에요. 처음에 가진 다섯 번째는 마음을 가진 새끼들이라서.
아, 그래요? 아, 그럼 잔테사 먼저요?
네.
Huh.
잔테사 먼저, 그 다음에 브로그르,
Zantetsa, the goddess of mirth. The god of the orcs, Vrogir.
그 다음 랄릭.
Rallick.
어, 됐다.
I used to pray.
어 됐다. 아, 개 같은 거.
오,
That's it.
어, 뭐, 뭐, 뭐 별거 다 된다.
We're through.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절로 내려갈 수 있게 된 거야, 이제?
네.
What in the name of Lucian's prize pig is going on here?
자, 어, 뭔가 약간 방어막이었네요.
제가 석관 열어볼까요? 이 옆에 상자도 열어보세요.
네.
석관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네.
I wonder what they did in life to deserve
상자가 있나요?
엄마, 이게 뭐야?
어?
The creature looks down from its perch, trembling.
이터널 스토커?
It crawls out of that sarcophagus as if it had forgotten how to move its limbs.
아, 아, 내가 대화 걸면 안 됐는데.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해보세요.
It turns to you,
이게
상자가 있어요, 주변에?
and you see its face is covered by an intricate
없는데? 아,
에너지 chest 있어요.
mask.
오, 소스 근원 맞네.
오,
오, 타블렛.
뭔가 마스크 끼고 날개 달린 사람이 나왔어요.
네.
머리에 뿔 달려있고.
From behind its unmoving lips, you hear a noise.
어디요?
It starts as a groaning, croaking chatter, but slowly becomes more distinct.
위에. 지금 저랑 대화 걸고, 대화하고 있어요.
It's speaking.
이터널 아테라래요, 자기가.
May Saravel te de Larantu, Shalori.
뭐라고 말하네요? 아, 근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시네. 고대 언어 몰라갖고.
아이고,
The stream of noise cuts off abruptly.
좆됐네요. <laughs> 어?
누구세요?
아, 뭐야. 너 무게가 세.
After a moment, you hear a jolting, lurching voice.
아, 이거 타블렛이 엄청 무겁구나.
It has the shape of Rallick, but speaks the tongue of beasts.
제라마님 힘세서 제라마님이 들, 들어주셔야겠는데?
아, 예, 저 주세요.
How cool.
어,
I suspected the Seven Lords won the war after they locked me here, but seeing their faces on dumb creatures, a depressing confirmation.
아, 뭐 가뒀었나 보네요?
알아들어요?
네, 아, 지금 다시 영어로 잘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음, Relic? Seven Lords? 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니?
Gods? What is this senseless braying? The Seven Lords were Eternals, just as I am.
오, 신이라고 부르지 않네요.
음.
그냥 Lord라고, 로, Lord라고 하네요.
자기도 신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Deep within your soul, you feel your god stirring at the sound of the voice.
네, 그런 것 같아요.
You can feel its anger and fear swelling inside you.
전용, 전용 테마까지 있는 거 보니까 좀 특별한 애인 것 같긴 한데.
음, 누구, 누구세요?
The creature leans forward to get a better look at you, clucking and tutting under her breath.
It seems to be a simple form at its core, a sauce vat. A walking, unfortunately talking, sauce vat.
소스 뱃?
Fascinating. I wonder how to extract the sauce from the vessel without...
음, 소스 부가가치세요?
<gasps>
응?
She pulls back suddenly, recoiling in horror.
뭐야, 뭐지? 왜 갑자기 놀라지?
It... it is crumbling. Almost imperceptibly, but it is turning to dust before my eyes.
아, 뭐가 무너지고 있나 봐요. 세계 망하나 봐.
It must have no more than a few centuries left.
어떻게 그렇게 해석되죠? 자, 뭐, 음,
The god within you reacts. Her emotions a cocktail of fury and fear. You hear her voice, demanding that you give her control, demanding your body obey her will.
어, 말 좀 하세요.
Aetera, you worm! An eternity locked away was too good for you.
아, 왜 내가 말해?
I should have seen you ground to dust and fed to the wind. Your heresies deserve nothing less.
왜 갑자기 멋지게 말하지?
The figure recoils, as if struck.
멋지게 말하는 게 아니라 에테라가 얘가 에테라인데 에테라한테 이단이라고 욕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 그러니까, 아, 근데 제 캐릭터 목소리를 지금 거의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제대로. 대사, 대사 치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은데?
What?
아, 아마디아가 빙의됐나 보구나.
What happened to you? Did you truly fall so far?
아, give your godsome. 아, 지금 아마디아가 빙의됐네요.
네.
Silence! It is your king that has fallen.
닥쳐라.
He and all the other eternal cowards were flung into the void. And the power you were too scared to hunt has made me a god.
얘가 과거에 뭐 이터널, 아니 엄청 셌던 거보다 이터널 아테라?
엄청 셌었나봐요.
어디서 들어봤던 앤가?
And yet here you stand, small, weak, decaying.
어쨌든 일곱 신의 기원이 된 존재인 거 아닐까요?
예, 예.
I will not even need the Aetyron to grind you into the dust.
이터널 아테라가?
You feel your god freeze at the mention of this Aetyron, a cold terror settling in your chest.
분리라는 이름은 원뜻이 뭐냐고요? 제가 합성이라서 저 반대되는 이름 한다고 분리하셨어요.
Where is it?
어, 어딨냐고 물어보네.
일곱 신의 기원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아, 모르고 있어갖고
Ah, of course you never found it. You always lacked imagination, Lady Amadia.
어, 뭘 어딘가 숨겼나 보네요.
I hid it in these very caves, although I can feel its distance now.
이 동굴의 석판을 저희가 있었던 곳에 거기 있는 것 같아요.
Someone has uncovered it.
아, 근데 누가 이미 가져갔나 봐요.
음, 그건가 봐요.
Perhaps they intend to flay the
그러면 달리스
예.
godliness from you. No matter. Given your pathetic state, it is mine to collect at my leisure. As for that monstrosity you have made your shell, it was designed
싸우겠네요, 그럼.
아, 그러게요.
to die, and I think it is time that design were fulfilled. Do not worry. The source shall not be wasted. It will carry me from this tomb. It will bring me freedom at last.
아, 왠지 싸움,
아, 이 무덤에 봉인돼 있었던 거를 저희가 풀어줬네요. 일곱 신이 이렇게 봉인해 놓은 존재인가 봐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봉인, 봉인해 놓은 존재인데,
좀 센 놈이었나 본데. 얘가 만약 착했으면 아마 여덟 신이 됐을 수도 있겠죠? 같은,
아, 신이 될 존재였는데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예, 예.
제라마님은 지금?
그런 거, 아, 그러니까 얘, 얘가 말하는 거 보니까 일곱 명이 신이 되기 전에 알던 사이였던 것 같아요.
음, 원래 일곱 신의 힘의 기원인 것 같아요. 제가 마, 그 말하는 걸 추측해 보니까.
음, 일단 전투 각이거든요?
근데 뭔가 일이 있었고, 네.
자리 좀 잡으셨나요?
아니, 뭐 싸우죠, 뭐.
예.
전투네요.
어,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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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바꿨지?
스토커 또, 아, 얘네 물방이 엄청 세네요. 마방이 약하고. 두 마리나 더 소환하네요.
네.
미치겠네.
아이고, 연쇄번개가 세더라고요.
데미지 엄청난데요?
거기서 좀 버티시면 제가 어떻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얘네가 마방이 약한 걸 이용하셔야 돼요. 제 생각엔
전, 전 죽은 척 각인데요, 이거?
이판, 이판 빼시고 그래야겠는데요, 진짜. 아이고.
저 죽은 척 할까요?
네.
아, 일단은, 아, 죽은 척 하기가 이게 에이피를 안 쓰네?
아니면 마방이 낮으니까 이 네 명 전체를 마방을 깎을 수 있는 게 뭔가 있으면 확 깎아버리고 매혹폭탄 같은 거 던져버리면 네 마리 다 팀 되잖아요.
음, 일단,
그런 좀 창의적인 전투를 요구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없어요.
네.
그냥 열심히,
그냥 물방으로 뚫-, 뚫어버리시겠다 이건가요?
예, 싸우겠습니다.
얘네 체력이 낮아서 방어만 깎으면 되는데. 아, 네. 어, 너무 막무가내인데. 그러면 이판 죽을걸요?
네, 죽었어요. 제가 열심히 미기가 되었습니다.
네. 아, 전 올라와 있었어서 사실 상관이 없거든요. 음, 저는 얘는 오히려 물방이 낫네. 슛 쏘고. 아, 이건 아직 쓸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올라갈 만한 데가 있나?
음.
여기가 올라온 거네. 턴 마치고.
어, 오,
음, 좋아요. 아야.
엄청, 그, 다 까이셨는데요?
그러게요. 한 번에 나가 떨어지네. 자, 뭐 상관없고요. 음, 얘네 마방이 낮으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